자, 오늘도 댓글 한번 읽어! 오케이, 요거 한번 볼게요. 얘는 기억나고 밝기고 오른쪽이 박준이고 얘는 기억 안 나네. 왼쪽에는 얼굴 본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아. 자세 봐라, 표정 봐라, 장난 아니다 진짜. 내가 리액션 뭐라고 했을까?
아, 이거 완전 막 상남자네. 세상 다 때려잡을 듯한 표정이네.
<laughs> 상남자네. 야, 캐논 변주곡을 재민TV 밴드가 여기서 한번 했나 보네요.
쌍절곤은 인생이 보인다. 이미 성공이네. <laughs> 개부럽다.
아, 좀 슬프네요 갑자기. 진짜 잘생겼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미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얼굴로 성공하는 이 더러운 세상. 자, 인제는 재민티비의 별의 별것, 별의 별것이라니. 별의 별 사람이라고 해야지. 별의 별 것은 물건이고, 별의 별 사람, 다양한 사람, 미친 사람, 웃긴 사람, 이렇게 표현해라. 알겠지? 나 이거 댓글 많이 봤는데 진짜 공감해.
재민티비 온클 보면서 여기 중에 한 명은 백 퍼센트 연예인 아니면 개그맨 될 듯.
나는 진짜 무조건 한 명은 진짜 백 퍼센트 연예인 된다고 봐. 아 진짜. 다음 댓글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벨티범 영상이네요. 이 여자애 진짜 진짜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해서 보시고. 뭐야 이거. 땅절곤이랑 채경이랑 이런 장면이 있었어?
양설이님은 어떻게 매번 다른 컨셉과 개그를 준비해서 오시는 건지.
양설이는 내가 볼 때는 온클 때문에 공부하는 것 같아. 그 온클 공부를 진짜 실제 공부했으면 내가 볼 때 서울대 갔다. 서울대. 전교 일 등 했다. 전교 일 등 했어.
재민티비 되게 재밌었는데 요즘 없길래 아쉬웠다가 갑자기 보니까 이러니 이게 더 재밌네. 크크크크크.
내 할 때 이 내자 아니다. 어예이다. 재민사랑교회. 재민사랑교회. 이거 그거 아니야? 양설이가 컨셉 잡고 나온 거 아니야? 맞지?
진짜 본인 특유의 매력이 넘치는 분이라 볼 때마다 저도 같이 웃게 되네요. 이쁘시다.
난가? 어. <laughs> 설마 나? 자막 타이밍 실화냐? 아니 이쁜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보러 갑니다. 아 얘들아! 이 영상을 가수 임창정 씨가 봤대요.
자, 우리 친구 아빠가 누구죠?
임창정.
<laughs> 유전자 미쳤다. 와 진짜 대박이다. 아, 이거 인정. 진짜 이때 우리가 느꼈죠. 진짜 유전자라는 게 있구나.
난 재민님이 내 이상이어서도 좋지만 난 그냥 재민 오빠 자체가 좋음. 항상 응원할게요.
안물 서가야 되는데. 어씨 구독 안 해가지고. 아 얘는 이제 거꾸로 방송을 보네요. 얼굴 존나 빨개졌어요 지금. 얼굴에 피가 다 쏠려가지고 지금 얼굴 존나 빨개졌어요 여러분들. 이거 편집한 거 아니에요. 아 얼굴 봐, 얼굴 봐. 얼굴 존나 빨개졌잖아 지금. 이거를 보고 있는 부모님은 뭐라고 생각할까? 응? 온클 켜놓고 카메라 맞춰놓고 계속 이러고 있어. 야, 너 새해 목표 뭐야? 설마 새해 목표가 잭과 콩나무처럼 봉 타고 위로 올라가는 거 그런 거 아니지? 새해 목표 뭐야?
남자친구 만들기랑 아이샤 성공.
아이샤가 뭐야?
이거 폴 동작이에요.
아, 아이샤 성공하는 거. 아이샤 한번 보여줘요. 이 친구가 실패하는 동작인데
오, 진짜 무서워, 무서워!
왜, 왜, 뭐, 뭐, 뭐 하는데? 무서워. <laughs> 니, 니 얼굴이 더 무서워. 빨개져가지고. <laughs> 채경아! 채경이 새해 목표 한번 들어볼까?
일단 첫 번째는 키 크는 거고, 어, 백오십오요.
키 몇인데, 키 몇인데?
아, 백오십육이요, 백오십육.
아, 아, 백오십오나 백오십육이나. 또, 그리고, 그리고 뭐가 있어?
이제 영화 주인공 한번 해보, 그거를.
예.
아, 근데 삼촌, 제가 그 광고 찍었다 했잖아요.
네네네네네.
그거 나왔거든요.
어! 어? 티비 광고?
네, 유튜브에 공먹엘이라고 치면 나와요.
어? 공먹젤. 야, 츄님이랑 찍었다고? 얘, 얘, 얘인 거 같은데? 맞지? 맞네! 채경이네! 아, 딱 봐도 채경이네. 아, 채경이다! 방금 채경이다! 방금 채경이다! 채경이다! 축배를 들어라! 야, 근데 우리 진짜 웃기다. 츄님 다 건너뛰고 채경이 찾고 있어. 드라마는 언제 나와?
그거 찍고 있거든요. 오늘도 찍고 왔고, 어제도 찍고 왔고, 월, 화, 수, 목 다 찍거든요.
와, 야, 너 분량 되게 많나 보다.
주인공이라니까요?
우와, 맞다. 그때 주인공이라 그랬지. 그 조선시대 그거, 그거, 그거. 야, 그러면은 역사 사극이니까 말투도 사극 그런 거겠네? 여봐라, 죄인은 네 죄를 네가 알렸다!
거기에.
재민TV 구독했느냐? 어허! 아직도 구독을 안 했느냐? <laughs> 아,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어, 터미널 공항 도둑이 나왔어요. 아, 닮았다, 닮았다. 어, 닮았어. 공항 도둑이랑, 야, 닮았어, 닮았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나도 갈구는데. 근데 뭐 아무것도 없는데. 남도 갈구는데.
얼굴 좀 보여주세요. 얼굴, 얼굴 눈이 안 보여요. 자, 다시 따라해보세요. 시작.
아, 현타가 오는데. 아, 진짜 갈구는데. 아, 진짜 이거, 이거. 아니, 분장하는데 오래 걸리는데.
아니, 훔쳤잖아요. 훔쳤잖아요.
훔친 거 없는데.
아니, 훔치는 거 제가 봤어요. <laughs> 지도 현타가.
어디서 봤는데.
뭘 어디서 봤는데야. 자, 오랜만에 유라가 나왔는데요. 우리 유라씨 시청자분들이랑 잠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시작. 네, 감사합니다. 새해 목표 한번 들어볼까요?
첫 번째, boyfriend.
아, 남자친구가 없군요. 미래에 등장할 남자친구에게 영상편지 시작.
잘 보고 있지? 너가 행복하면 됐다.
이러고 내년에도 또 영상편지 쓰면 레전드긴 하겠다. 좋아요. 첫 번째는 남자친구 사귀기. 두 번째는 뭐죠?
제가 이제 고등학교를 외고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상위권 목표로 공부를 해야 하지 않나 또.
오, 네네.
아,
오, 그리고 또 뭐 없나요?
좀 키가 커야 되고요.
어, 키 몇이죠?
살이 쪄야 되고요. 지금 백오십팔, 칠.
백오십팔, 칠이라고 말하면 백오십오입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 몸무게는 어떻게 되시죠?
그건 좀 <laughs>
그건 좀.
그 다음에 친구 비주얼이 상당합니다. 안녕하세요. 새해 목표가 뭔가요?
저 키 작아지는
키 작아지는 게 어떻게 새해 목표가 될 수 있어?
키가 너무 말도 안 되게 커서.
키 몇인데요? 뭐 백칠십 돼요? 어?
저 백칠십사요.
어? 일어서 봐요. 뭐야? 우와! 아니! 우와, 키 너무 크다. 몇 살이에요?
열네 살, 열네 살.
와, 열네 살에 키가 백칠십사라고? 미쳤는데? 아니, 뭐 농구 하세요? 농구?
어머니가 잠깐 지역에서 배구선.
어머니께서 배구 선수를 하셨어요. 어머니한테서 뺨 맞아봤어요?
아, 진짜 가져왔어요.
아, 등짝은 맞아봤어요? 어때요, 기분이? 어.
이거 편집해주세요. 끝.
어.
그 편집.
아. <laughs> 야, 국악소녀, 너 언제 왔어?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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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그냥 해보고 싶었어.
아, 너 노력남 알지, 요즘? 내가 얘 연결해줄 테니까 노력남한테 노래 좀 알려줘, 알겠지?
어, 무슨 노래를 배우고 싶죠?
아리랑 노래를.
그러면 제가 한 소절 할 테니까 따라 불러보세요. 아리랑 아리랑.
아, 아, 아리랑, 아리랑, 아라.
형, 오빠, 이거는 심각한 음치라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laughs> 아.
보컬 선생님한테 가야 돼.
아무튼 좋고요. 국악소녀야, 저 친구가 올해 새해 목표가 노래를 잘 부르는 거래. 어떻게 생각해?
음, 열심히 하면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느, 어느 정도? 노태서 지금 노력남 노래 알려주기 대프로젝트 하고 있거든. 이번엔 네가 노력남한테 노래를 알려주는 거야. 알겠지?
아, 일단 노랑남님 일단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네.
저를 한번 따라해보세요. 일단 발성부터 한번 배워봅시다. 발성의 기본, 목을 잘 써야 한다. 자, 목을 한번 말할 때 여기 한번 만져, 여기를 한번 툭툭 쳐보세요.
네.
이거를 써야 합니다. 노래할 때. 아 하면서 이거를 두들겨 보세요. 시작.
아!
자, 이번에는 따라해보세요. 삶이란, 살짝 좀 밀어야 돼요. 삶이란 해봐요.
삶이란
시련과 같은 말이야. 야 할 때 좀 앞으로 밀어야 돼요. 조금 더.
야.
노래 가르쳐 드릴게요. 합창부였음. 정말 합창부예요?
아, 이거. 아, 네, 이거 증거, 이거 합창 부분 이거 증거 있어요. <laughs> 음성 말고.
좋습니다. 노력남 황골탈퇴 할 수 있습니까? 한번 연결시켜 드리겠습니다. 야, 노력남 선생님 모셔왔어. 너의 고민이 뭐야?
노래를 못 불러서 고민입니다.
선생님 교육 좀 해주세요.
일단은 호흡할 때 목으로만 이렇게 하지 말고 배에 힘을 주면서 하세요. 호흡할 때. 배, 배.
아! 아! 아!
너를 알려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왜 이렇게 실력이 안 느는 거야? 배에 힘주고 숨 쉬라잖아. 배에 힘주고 숨 쉬어봐. 시작! 숨, 숨, 숨 쉬라고. 그거는 숨 참는 거잖아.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너 흥얼거려봐. 흥얼거리듯이 노래 불러봐. 붉은색, 푸른색. 침대에 누워봐. 침대에 이렇게 누워서 편안하게 불러봐. 여기서 목에 힘주지 말고. 시작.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삼 초가 짧은 시간.
계속 눈 감고 자, 알겠지? 잘 들어, 잘 들어, 잘 들어라. 유튜브 재민TV 구독하고, 어? 유튜브 알람 설정하고, 어? 트위치 재민TV 팔로우하고, 어? 그냥 생방송 알람 뜨면 기다려 그냥. 그리고 내가 이따가 링크를 주면, 어? 그거를 누르고 들어오면 되잖아. 매번 내가 링크를 달라고 하지 말라고 말을 해야 되냐? 어? 도대체 단 하루도 그냥 조용히 넘어가는 법이 없어. 어? 브금 잘못 틀었다.